네, 안녕하세요. 어, 부산시장 예비후보로 등록한 박형준입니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농객으로도
네네.
본인이 옛날에는 뭐 좀 진보적인 성향을 띠고 있었고 혹은 그 다음에는 또 보수 농객으로도 활동했었는데 어떤 식으로 저희가 대하면 좋겠습니까?
네. 예. 어, 제가 진보적인 논객으로 활동했던 건 팔십 년대입니다.
네네.
예, 제가 뭐 거의 저랑 같은 연배시지만은 칠십팔 년도에 제가 대학을 들어갔는데 그때가 이제 유신 말기였죠.
네네.
그때 분위기는 캠퍼스의 형사 숫자하고 학생 숫자하고 비슷할 때입니다. 우리가 그때는 짭새라 그랬는데. 그런 분위기 속에 이 학창 시절을 보냈고, 또 팔십 년에 아, 그때 서울의 봄, 또 광주 민주항쟁 이런 거를 경험하고, 그때 또 제가 최루탄을 맞아서 눈을 많이 다쳤어요.
네.
예, 그래서 뭐 그런 그 개인적 경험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했고, 또 그때부터 제 관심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가는 게 좋으냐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제가 전공도 사회학이고 또 그런, 어, 그 문제의식이 있어서 음, 팔십 년대에는 그런, 어, 좀 진보적인 사회과학 쪽에 예, 그 공부를 좀 많이 했고, 어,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그 막스레닌주의나 이런 그 주사파는 아닙니다.
네네. 네네.
<laughs> 그런 성향은 아닌데, 저 뉴레프트라 그럴까요? 그 당시에 예, 그런 공부들을 많이 했고, 그런 걸 소개도 많이 했고, 제 석사 논문도 그런 쪽으로 좀, 예, 썼죠.
네네.
그건 사실은 뭐 그때만 하더라도 설익은, 예, 시절이었는데, 그리고 이제 팔십칠 년 민주화가 됐고, 민주화 이후에도, 음, 제가 그때 이제 좀 생각을 그, 어, 그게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됐던 게 이 전체주의 문제였습니다.
네.
네. 제가 이제 동구권 사회주의나 기존의 소련 체제, 그리고 많은 공개적인 독재 체제 이런 것들을 좀 연구하다 보니까 그 본질이 뭐냐, 결국 전체주의적 속성이다.
네네.
진보나 해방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를, 어, 신장하는 문제인데, 그리고 행복을 음.
네네.
추구하는 문제인데, 전체주의를 가지고 그렇게 한다는 것은 그건 아, 역설적으로 오히려 진보적인 길이 아니라 반동적인 길이다라고 제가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어떤 형태로든 전체주의하고 싸우는 게 중요하다.
네.
우리가 바로 유신체제부터 전두환, 에, 체제에서 민주화를 위해 싸웠던 것도 전체주의에 대한 하나의 그 저항이었고, 그런 어떤 것 속에서 생각을 이제 제가 거의, 예, 바꾼 것이죠. 자유주의적으로 터닝을 했습니다.
네네.
구십 년대에는. 그리고 에, 김영삼 정부를 통해서 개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좀 많이 이, 그 정부에 참여를 했는데, 그때 박세일 수석이라든지 이각범 수석이라든지 그때 제가 참여를 해서 같이 그 작업들을 많이 했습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흐름이 속에서 제가 이제 이제 그 뭐 보수라고 하면 보수랄까 그런 이제 진영 속에서 활동을 하게 된 것이고, 어, 현재까지 이어진 것이죠.
네.
네.
그때 어, 운동권들이 정치, 사회의 주축이 되었습니다.
네, 예, 예, 예.
음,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제 팔십 년대 그 민주화 운동을 할 때는 그, 그 사람들도 대부분 이, 그 당시 권위주의 정권이나 독재 정권의 문제점에 대한 정의, 그것이 이제 이념적 지도를 잘못 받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하나가 주사파고, 또 하나는 소위 엠엘 사노맹이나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그 막스 레닌주의를 추종했던 그 피디파인데, 어, 이것이 이제 그 단순한 민주주의 운동이라기보다는 사회주의 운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굉장히 전체주의적 그 성격을 갖는 거고, 어, 이게 새로운 어떤 자유로운 체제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새로운 억압의 체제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거라고 저는 봤고, 제가 그 뒤로 이렇게 쭉 보니까 그 운동권을 하다가 뭐 그 제도정당 안으로 다 들어왔잖아요.
네.
들어오고 또 어, 그 안에서 정치를 하고 이러면서 생각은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 과거에 자기들이 가졌던 생각을 계속 가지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생각은 나름대로 막 바꿨는데 체질, 그 사람들의 어떤 운동을 했던 방식, 그리고 굉장히 권력지향적이고 정치공학에 능하고 이런 어, 것들이 저는 이어져 왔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일종의 오팔육의 문화로서는 그냥 남아있다, 예, 라고 저는 생각하죠.
뭐 현실적인 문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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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어제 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가 재가가 됐고 어, 그동안 많은 국민들이 법무부와 검찰의 다툼을 쭉 봐왔는데 옆에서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제가 노무현 정권 이 년 하는 거 보면서 아, 이건 아니다라고 해서 제가 국회의원에 그 당시 뛰어들었거든요.
네네.
노, 문재인 정부 처음 들어섰을 때만 하더라도 저는 과거 하여튼 탄핵을 딛고, 어, 그거 했고, 그 이유가 예, 권력을 사적으로 이 전유한다든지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탄핵이 일어난 거니까, 어, 그, 그것을 반성하고 이 권력을 정말 민주적으로 운영하고 국민들하고 소통하고 반대편도 포용하고 이런 국정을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년 지나고 보니까 더 했으면 더하지 <laughs> 덜하지 않다는 게 제 생각이고, 더 이 뭐라 그럴까 폐쇄적이다. 아, 그리고 어, 권력에 대한 에, 자기절제 의 원칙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 제가 이천십구 년에 보수의 재구성이라는 걸 썼을 때 그 핵심은 이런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들어가 있는 정신이 매우 훌륭하다. 그러니까 저는 뭐 그거를 보수라고 하든 중도 보수라고 하든 합리적 보수라고 하든 헌법 정신을 그 중심에 두면서 그것을 진화시키는 그 방향에 서는 게 맞다고 보고, 그런 면에서의 어떤 특히 제가 주목해서 봤던 거는 이 공화주의 원칙을 제대로 지키느냐 하는 문제였는데, 예, 그것이 윤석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 체제를 저는, 예, 그, 그 헌법 정신 자체를 저는 건드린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검찰총장한테 이 년 임기를 보장해 준 거는 사실 그 준사법기구의 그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이라고 하는 그것이 이제 검찰 개혁의 본령인데, 검찰이 권력의 수단이 안 되고 법치를 그 집행하는 기관으로서의 엄정성을 갖도록 해준 게 검찰총장 이 년 임기의 의미입니다.
네네.
어, 물론 검찰개혁은 그거 말고 검찰이 너무 권, 그 이 검찰권을 남용한다든지 인권보호를 제대로 안, 안 한다든지 과잉 수사를 한다든지 이런 거를 이제 제도적으로 그 제어하고 이 고치는 게 검찰개혁의 또 한 축입니다만은, 근데 이 정권이 하는 검찰개혁은 사실은 후자를 한다고 뭐 처음에는 그랬지만은 사실은 후자도 제대로 못하면서 전자의 핵심을 건드려 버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보장된 이 년의 그 검찰총장 이 년 임기가 갖고 있는 그 법치 원칙으로서의 의미, 예, 그리고 공화주의의 원칙으로서의 의미를 예, 깨트리는 예, 그 행위라고 보고요. 그래서 저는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격렬하게 반대를 하죠.
네.
또 윤석열 총장을 사실상 해임이죠. 뭐 이, 이, 이 개월 정직이라고 하기보다. 근데 그 해임의 사유도 정말 이 그, 어, <laughs> 비루하기 짝이 없다. 제가 보기에는. 저는 뭐 권력이 방탄조끼 있겠다는 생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것을, 에, <clears throat> 그거 외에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권력이 장기 집권의 진지를 구축하는 작업의 일환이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면에서 정당성이 없다. 아, 이렇게 보죠. 지금 음, 제가 학어제비는 아닌데, 학어제비라는 말 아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뭐 자리가 있으면 막 뛰어들어서 내가 그 자리를 갖겠다 이런 식으로 저는 예, 예.
모르겠습니다. 어떤, 무슨 의미죠? 아, 하고 제비. 네네.
<laughs> 그, 어, 그런 식으로는 이제 접근을 한 적, 하지는 않았고, 어떤 일이 있고 그걸 내가 해볼 만하다, 그리고 또 내가 그걸 좀 해야 되겠다는 소명이 있으면은 좀 뛰어드는 편이었습니다.
네네.
그 제가 그 이명박 정부에서는 친서민 중도실용이나 이런 어떤 좀 국정 설계하는 그런 일들을 좀 많이 했고 정무수석을 했습니다만은, 그러면서 이제 어, 제 나름대로는 국정 경험을 좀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국회 사무총장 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부산시는 제가 삼십 년간 부산의 거주지로 이제 또 직장이 있어서 살면서 참 안타까운 점이 많아요. 예, 여러 가지 안타까운 거 다 그렇습니다만은 안타까운 점이 많고, 지금이야말로 그 한편에서는 기회가 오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여기 잠재력을 충분히 못 살리는 이 시점이라서 제가 좀 거기에 뭔가 이렇게 좀 방향을 틀어서 제가 내세우는 게 지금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혁신적이고 민주적인 리더십을 만들어 보겠다.
네.
그래서 대한민국 전체도 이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것을 부산에서 한번 보여주겠다는 생각이 강합니다. 뭐냐면 한마디로 사람이 몰리고 돈이 몰려야 되죠. 또 기업이 몰리고 사람이 몰려야 되는데, 에, 그, 그 선순환의 메커니즘이 깨져버린 겁니다. 부산에서는. 그러니까 대학, 그 이유는 대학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대학이 에, 점점 쇠락하고 있고, 옛날 같으면 부산대학교가 전국 오 위권 내 대학이었는데 지금은 중위권 대학으로 이게 에, 스물네 개입니다.
부산의 대학이 한 스물, 스물네 개.
그리고 그 스물네 개 대학이 재정 규모만 이조 이천억이고요.
네네.
그리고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게 한 사조 오천억 정도 됩니다. 제 핵심은 그겁니다.
그, 그, 네네.
부산을 오 년 내에 대표적인 산학협력 도시로 만들겠다. 학생들은 대학과 이 산업이 연관되는 구조 속에서 배우고 취업하고, 그리고 교수들이나 연구진들은 기업의 알앤디로 묶여갖고 같이 돌아가고, 이 시스템이 구축이 되지 않은 도시들 가운데 성공한 도시가 별로 없습니다. 지산학이라고 저는 합니다. 지방정부가 이 촉매제가 되고 산업과 대학을 쪼매주는, 연결해주고 그거를 하나의 사이트들로 자꾸 만들어주고, 특히 이제 앞으로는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스타트업 컴팩트 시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인천공항이 지금 물류 허브공항 기능을 하고 있고 항공물류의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 구십팔 퍼센트의 항공물류를 인천에서 계속 지금도 막 포화 상태라서 거긴 더 짓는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좋으냐. 앞으로 물류의 대세가 항공물류로 가잖아요. 음? 작아지고 신속해져야 되고 그러니까. 그러면 부산에 물류 허브공항이 하나 더 있는 게, 부산이든 남부권에 하여튼 하나 더 있는 게 대한민국 발전에 좋으냐. 장기적으로 보면 당연히 여기가 하나 더 있어야 되죠. 제가 아실지 모르지만 게임산업진흥법을 제가 만든 사람인데요.
아,
<coughs> 국회의원 할 때.
게임 산업진흥법. 네네.
예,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온라인 게임 세계 일 위 국가로 발돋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그 온라인 게임 분야를 우리가 이제 진흥하는 법안이었습니다.
음. 네.
그 뒤로 실제로 우리나라 게임 산업이 온라인 게임의 세계 일 위가 됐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e스포츠라는 게 굉장히 전 세계 오억 사천만 명입니다. 그 즐기는 사람들이.
네네.
근데 e스포츠 올림픽 얘기가 그때부터 이제 나왔었는데 지금도 아주 유망한 프로젝트입니다. e스포츠.
음.
어, 그래서 예.
데우스밸리는 어떤 개념입니까?
데우스밸리는 <laughs> 그 제가 만든 건데, 이게 실리콘밸리가 실리콘이 아이티, 아이티 기술을 상징하는 실리콘이라는 게 그 칩을 얘기하는 거니까.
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데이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데이터.
예, 모든 게 이제 인공지능 혁명이라는 게 결국 데이터, 아, 이, 예, 총합물이고 또 그것의 이용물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어, 이 제왕이 되는 제우스, 어, 데이터와 제우스가 합쳐진 게 이제 데우스라는 개념인데, 음.
네. 음. 아. 음.
부산을 한번 이게 데우스밸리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네네. 만약에 당선이 되신다면은 그, 어, 김경수 경남지사와 뭐 같이 코업을 한다고 그러셨는데, 어, 과연 잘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저는 제가 지방분권 운동 할 때부터 주장했던 것이, 아, 통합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음. 여기는 행정구역이 너무 강해요. 그러니까 같이 할 수 있는 것도 안 해. 그러니까 부산 항만 같은 경우에도 맨날 똑같은 항만인데 부산항이냐 진해항이냐 뭐 이거 갖고 맨날 싸우잖아요. 그런 인식에 김경수 지사가 이 함께 해주니까, 먼저 제안을 했으니까 제가 시장이 되면 하자, 바로.
음.
행정통합을 그 목표로 하면서도 경제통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특별자치단체라는 거를 만들어서 경제적인 광역사무를 그 함께 보는, 예, 그런 거를 이제 매개, 그 과도적으로 이용을 할 수도 있고, 이제 통합을 해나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경남이 정말 찬성을 한다 그러면 아예 행정통합을 바로 하는 수도 있죠. 예, 예.
아, 최근 여론조사에서 뭐 여러 가지 여러 여러분의 예비 후보 중에 일 위로 꼽히셨는데 음, 원인 뭡니까?
예, 예. 네. 네. 국회의원은 많이 안 했지만, 에, 부산 시민들이 보기에 저 사람 그래도 조금 생각의 힘이 있다, 이런 그, 어, 이미지는 준 것 같고, 제가 여기서 많은 뭐 그 정책 관련 활동, 또 그 시민운동, 또 방송활동 뭐 이런 것이 있었고요.
네네. 음, 네.
특히 최근에는 제가 그 썰전 강적들 <laughs> 덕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음, 그, 어, 현재 예비 후보들 중에 뭐 이진복 후보도 있고 이언주 후보도 있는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laughs> 예. 네, 네. 어, 경선이 이, 치열할 거라고 봅니다. 여기는 이제 부산은 이미 선거 분위기가 일찍부터 조성이 돼서 벌써 이제 그 특히 야당은, 어, 과거에도 이 부산시장이 야당 경선이 치열했어요.
네.
때로는 조금 혼탁하기도 하고 요즘도 조금 그런, 에, 징후들이 있는데, 예, 예.
음, 네.
막 네거티브를, 네거티브가 나쁜 게 아니라 이게 흑색 선전이 나쁜 거지.
음,
예, 그런 경향도 있고, 이제 뭐, 근데 그거는 선거가, 어, 진행되면서 일부 불가피한 면도 있지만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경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음, 다음 달부터 경선이 일어나는데 다 좋은 상대라고 봅니다.
네네. 네.
예, 예, 다 특색이 있고.
음, 그 혹시 말씀하신 것 중에 음, 뭐 좀 꼭 캠페인 위해서 요 얘기는 꼭 하고 싶다는 거 빠진 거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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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제 구호가 내게 힘이 되는 시장인데, 그러니까 내게 힘이 되는 시장, 뭐, 어, 시장이 힘이 있어갖고 끌고 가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네.
예, 혁신의 결과가 결국 내 삶에 어떤 도움이 되느냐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 에, 지금 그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갖고 있는 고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예? 일자리 문제, 아이들 문제, 교육 문제, 뭐 노후 문제, 또 이렇게 삶, 뭐 이렇게 쾌적한 환경의 문제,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 하나하나에 좀 섬세하게 촘촘하게 시자, 시정이 그런 거를 어떤 일방적인 논리에 의해서 그냥 공급자 위주로 가는 게 아니고 좀 수요자 중심으로 그, 어, 지원을 해주고 도와주고 부축해주고 이런 어떤, 어, 의미에서 저는 내게 힘이 되는 시장이라는 구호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렇게 하도록 좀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고맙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